명작입니다. 네, 라스토버스 진짜 명작이에요. 자, 풀3리 마지막 위닝 2014, 2014인데, 어 일단 2014 제가 패치를 안 했어요. 어, 패치 안 했을 거야 아마. 그냥 그래, 충격적인 걸 보여줄게요, 내가 2014의 충격적인 거. 어, 14. <laughs> 내가 이거 14 내가 시, 12 때부터 제가 방, 위닝 방송 했거든요. 12, 13, 내14때 내가 위닝 방송 접었어. 진짜 근데 그 정도예요. 이거 이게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완따라메야, 이거, 이씨, 노래도, <laughs> 어? 야, 씨. <laughs> 어, 완따라메야. 그래, 완따라메라. 완따라미야. 랄랄라. 노래도 완전 개충격이야, 진짜. 아, 근데 패, 패치했나, 했었나? 오 봐. 이거 그림 로드하는데도 로딩이 이렇게 된다니깐요? 패치를, 이거 패치했네. 이때 카디풀 있었구만. 자, 내가 추후적인 보여줄게. 메뉴. 저 메뉴 팬 아닌데, 자꾸 메뉴를 하게 되네. 자, 아스날. 패치는게더 충격. 카사라미아를 <laughs> 패치했어. 맞아 로딩 엄청 길어요 로딩 엄청 길고 인터페이스도 완전 개똥망이고 완전 진짜 자풀패페셔널 진짜 완전 개구려요 진짜 어떻게 이런걸 출시했는지 미친놈들이야 미친놈들 봐봐 이때 무슨 뭐야 이거 뭐, 뭐지? 야, 컨디션 말고도 무슨 뭐야 동기부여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막 지금 보여줘요 여기 선수 막 색깔 이게 빨간색일수록 좋은 거야. 무슨 개 같은 어, 개 같은 무슨 시스템을 해가지고 미친 놈들이. 자 우리 포니안드 포니안드 나네. <laughs> 좋아 지금 웨일백이 지금 동기부여 잘된거야요 봐봐요. 빨간색이잖아. 전신이. 자펠라인이 그러지. 와, 마타 87이야. 어, 플래처 나네. 자, 플래처. 아, 인터페이스 개구려 진짜. 완따라메아 아. 씨. 시 있다고 만들 거야 진짜? 링가지 나네. 자, 내가충격적인거 보여 줄게요. 이때부터 피파가 상승했었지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좀 두각이 나타났지 이때부터 <laughs> 봐봐 얼굴 왜 이러면 그러죠 네. 얼굴 왜 이러면 이러지 더충실하 얼굴 보여줄게 내가 어. 자저저 저 뒤에 봐봐 뒤에 어? 패치된건가? 설마? 아 패치되면 안되는데 아, 패치 됐네, 아, 씨. 아, 패치 됐네. 페라이 뭐야 가 초사연이? 저 하파일이 저렇게 안 생겼었어요. 어. 이제 저, 저, 이것 때문에 맹렬한 건데. 프렌드 장난 아니야, 또. 하파일이 저렇게 안 생겼었어요, 하파일이. 하파일이 완전 무슨 이상한, 이상한 놈으로 있었어요, 이게. 진짜 나 이게 충격적이었어, 충격적이었어, 진짜. 와 이게 진짜 무중력 축구예요. 무중력 축구. 물 속에서 물 속에서 축구하는. 어? <laughs> 이게 싱글이야, 싱글. 온라인 더 심했어 이거보다.

말 거야. 아, 이하지말않 거봐요. 도전 이거. 뭐 것만, 이거 봐봐. 거 이거. 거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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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이 이거. 이거. 거 이거. 이런 거 이거. 이런 자, 거이에거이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거. 거거거 이거. 이런거이런거이거거거 그럼 바때때 어떻게 하면 저기 저기 발동이 된다? 뭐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우주 축구, 우중력 축구 어? 수중 축구에 이게 물속에서 막 헤엄치면서 막 축구하는 지금 너무 했어 이건 진짜 내가 이때 피파했어 내가 이때 이걸 버리고 피파 14 사가지고 피파 14 했어요 피파 14 충격적이야, 이거. 슛 모션도 완전 개그지 같고, 뭐야, 그, 타격감도 없고, 뭐 있는 게 없어. 봐봐요, 넘어지는 것도 붕 떠, 붕 떠가지고 넘어지잖아. 프레임 장난 아니고, 진짜. 제대로 된게 없어. 이거 왜 출시한 건지. 무슨 복스 시스템 보뭐 적용한다고 처음에 그렇게 광고를 때리더니. 봐봐 키퍼 그냥 바보야 바보. 선수 표정 이상하고. <laughs> 13이랑 얘랑 비교하면 안되죠 13은 그래도 잘 만들었어요 13은 얘는 완전 똥망이야 망작이야 진짜 어바 키포 저 뭐하는거야 지금 어? 아스날 키포 재춘이잖아재춘이재춘이면은 그래도 어느정도 클래스 있는 애인데 모션이 저러고 반응속도가 저러다니까요 저게 모순도 봉신 받고のあるゴール이決まりました。普通緊張感ある試合でうとそう簡単に早い時間で点取れることができな 이거 팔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가 팔려고 했어요. 팔려고 했는데 안 팔려, 이거. 안봐도 매장에서 안봤는데 자, <목소리> 노세메카 볼을 奪います。 스페이스를 n ってき るるうんこれはつながりませんでしたベラインちょっと危ないぞこのパスはさあエブラーさあマンチェスターイナイテッド1対0でリードわあちょっとどうもしめたどうもしめえいこうどうもしめバンペルシーからベラインに 와, 뛰는 거 봐. 진짜. 오 막네? 막히 막네. 이요 자, このチャンスものにか 와공저 가는 속도 봐요 속도 저게 무슨 이게 무슨 시, 진짜 뭐 우주에서 축구하는 거야 진짜 아니 반응 속도가 왜 저래 위바르르 <목소리>

<웃음> <웃음> 어 리플로도 프레임드라봐 <laughs> <프레임드랍>. 아, 진짜 <laughs> 프레임드라와 너무한다야. 아, 근데 이때 이제 마스터리그가 이때부터 감독로 마스터리그 하면은 그 뭐야 팀 이적을 할수 있었어요. 그래서, 마, 그래서 또 마스터리그 또 했어 또 혼자.

ああ、よく戻ってきましたね。いい形ですね。シュート。登れている。いや、ブイ。わあ、いい強が。わあ。<laughs> わーノースロンドゲームをひっくり返します。 ずむらずむらちっちゃい。ここ通すかっていうコースで打ち込んできましたよね。そうですね。際どいところから飛んでくる分、キーパーとしては非常に取りづらいボールでしたけどもね。なるほど。さあ、ノうスフォーここでリードを奪いました。バッするための、サッカーに切り替えていくですから。ね、この後、うん、これを守るのか。 はい、どっちにするのかということをはっきりしておかないといけないですよね。これは単純に決めるのか、チーム内で。守りを重視した、サッカーにしっするのか、ええ、はい、まあ、明確にしておかないと。やられる可能性もありますよね。うん、なるほど。ポジションズ、さあ、ラストプレーになるのか、前半。コーナーキック。 슈도 부리아시마스. 아, 어브라이시. 자, 마타. 자, 주고. 가 찬스는 인수できる가? 내게 뛰어. 반페르시니 와타루. 반페르시. 키와도이 볼. 내가 움직이고 싶은 대로 움직여지지 않네. のクリアですねフラリから走り込んできますよさあ誰に出すのか奪われますここで前半の終わりを告げる笛がスタジアムに響き渡ります前半の終わりに対打

これは奪われました <music> 이게ウィニグ1 4よ1입니다1 4ここで取られマシタここでカウンターですよシルパスス

인터셉트와 조작감도 진짜. 음컷되れました。몬네아르삼네들이 이거 안 해봤나? 출시하기 전에? 後半に入り、1点のリードを追うという状況です。メストエジル。サニア。うん、フリーダ選手いますよ。ここでファールです。リーキックに変わります。おサニアは。嘘。

どのようなボードを選択してくるのでしょうか。さあ、激し、うん、い。あれじゃ、ええ。よく取りましたね。さあ、抜けてきた三機にわたるチャンスですね。ああ <laughs> <そ>、ぶんのす。飛び出しのタイミング、見事でした。 中央、いいインターセプトですね。うわ、ムエンジン、ちんちエブラが読んでいる。ワンマター。さあ、一気にカウンター。最も汚いですね。ネストエッジル。ここはディフェンスです。こール入りましたよ。今のが収まっていればっていうシーンでしたね。うんうんうん。どころが良かったと思いますよ。

後半に入り一点を追うという状況です早く同点に追いつきたいフラミーニー素早いアプローチですーこのパスつながりませんねわあ、ってねんげメンバーチェンジがどうやらあるようですわあプレンドラビ대단 <laughs> 하다不安また ルー,ニーからファンペルシーんー最後のチャンスになるかアルテタさあどこへ出すのかスルーパスパスは通りませんバレンシアマンチェスター・ユナイテッドさあ誰 <laughs> かー,ーというところウォルコットへ 이제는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페 것은 니다 페널티킥을 펼는 것은 팀의 도 합니다. 페널티킥을 펼치는 도 합니다. 페널티킥을 펼치는 것은 팀의 전략이니다페널티는 것은 팀의 도 합니다. 페널티도 합니다. 페널니다 페널티킥을 는 것은 팀의 치는것을 펼치는 것의전략이니다 자 2014했습니다. 네. 참할 말이 없네요. 진짜 할말 없다. 내 이걸 트, 다시 틀 줄이야. 그래.